우리 시간 예배를 시작하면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이 시간 예배를 위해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예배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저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거룩한 주일 아침 하나님 앞에 모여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오랜 시간 코로나로 인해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신 꿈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힘든 청소년 시기 주님과 동행함으로 잘 이겨냈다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을 깨달아 그 사랑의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시편 7편 1절에서 9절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우리 성경 안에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이 창세기, 마태복음, 로마서, 야고보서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부분 사람들이 좋아하는 책을 말하면 아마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인 것 같아요. 이게 왜 많은 사람들이 시편을 좋아할까 생각해 보니까 바로 우리의 상황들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시편의 내용들처럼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들도 있지만 반대로 그 아픔의 내용은 다르지만 우리가 겪는 이 아픔, 외로움, 두려움, 좌절, 억울한 상황에 처할 때도 있죠. 이럴 때 우리는 시편을 통해 위로를 얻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이 삶의 태도를 또 배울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시인은 우리의 삶에서 겪었던 일처럼 누군가가 자신을 흔들고 말로 험담하고 짓누르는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시편을 쓴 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이런저런 문제들 때문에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해야 하나 고민할 때가 있는데, 오늘 함께 본 이 말씀에는 우리가 누구한테 가서 하소연을 해야 되는지 말을 해주고 있는데, 우리 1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아멘. 다윗은 자신이 억울한 일로 힘들어할 때 어떻게 했나요? 1절을 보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주께 피하오니를 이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이 다윗은 억울한 상황, 힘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그 자신의 이야기를, 그 억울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지 않으시면 그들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자기 대적들을 사나운 동물인 이 사자에 비유하면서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으신다면 끔찍한 그 결말이 나에게 찾아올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이 다윗은 무슨 죄를 짓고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까요? 3절에서 5절을 보면은 다윗은 자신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렇게 당하는 게 억울하다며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3절에서 5절을 통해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이 동맹을 깨 악으로 갚았거나 까닭없이 빼앗았으면 내 생명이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이 떨어져도 당연한 건데 다윗은 이런 적이 없다고, 자신은 까닭없이 빼앗은 적이 없다고 하나님께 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빼앗았다라는 이 표현이 이중적인 표현인데, 내가 누구의 것을 까닭없이 이유 없이 뺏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줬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들어보니 정말 더 억울한 상황이죠. 그래서 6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을 깨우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말씀으로 들었던 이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한다고 하셨는데 왜 다윗은 하나님을 깨우는 모사를 했던 것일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은 이러한 비슷한 고백을 했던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번 주에 나눴던 말씀처럼 내가 억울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으면 이 고통의 시간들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할 것 같은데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오늘 다윗도 자신의 상황을 보면은 하나님이 주무시는 것 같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너무 답답하고 내가 죽겠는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시는지 아니면 주무시는지 도움의 손길이 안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일어나셔서 무죄한 나를 이 환경으로부터 안전한 곳으로 옮겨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피하고 내가 간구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9절을 통해 고백을 하는데 우리 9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9절입니다. 시작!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피난처가 되고 자신이 의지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을 해주고 있는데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분으로, 세상처럼 우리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아시고 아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새 힘을 주시며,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뒤에 내용을 보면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의 고백이 넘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억울하고 힘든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때론 눈물 날 일이 많고 억울한 일이 나를 힘들고 지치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럴 때 하나님께 피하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 피하다를 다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세상과는 다르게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가진 그 작은 생각이라도 그 작은 아픔이라도 다 아시고 위로해 주시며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에게 수많은 어려움들이, 억울한 일들이, 답답하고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그 일들이 다가올 텐데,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작은 아픔과 상처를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입술에 찬양의 열매가 피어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부를 찬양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